실용문 8번이고요. 2015년 3월 고1 서울교육청 26번에서 가져온 겁니다. 알아볼 표현을 보면 We encourage you to bring your own bicycle, but we also have bicycles for you. 아, for rent네요. 예, for rent라 돼 있고 First 15 people get a free helmet. 정말 할 거 없어요. 그죠? 단어만 좀 볼게요. Encourage라는 단어인데 자세히 보면 courage, 용기에 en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단어에 en이 붙게 되면 그 단어 전체는 동사가 되는데 courage가 용기고요. encourage 그러면 장려하다. 한번 해봐. 이런 거죠. 그죠? encourage. 그 다음에 en이 뒤에 붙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Wide가 넓은 이란 말인데 widen 하면 넓히다 또는 넓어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en이 앞에 붙어있던 뒤에 붙어있던 붙으면 그 붙은 말은 동사가 된다는 거 알아두고요. We encourage you 그러면 당신에게 장려합니다. To bring your own bicycle 당신 자신의 자전거를 가져오라고. But 하지만 we also have 또한 가지고 있어요. Bicycles for rent. 그래서 for가 용도를 나타내는 건데 for rent 그러면 이제 대여용의 빌려주는 용도의 자전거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가져와도 되지만 가져오지 않으면 우리가 또 빌려줄 것도 있습니다. 라는 말일 거고요. 물론 fee, 돈은 있어요. 그래서 돈은 내야 합니다. First 15 people 그래서 네, 선착순이죠. 먼저 오는 15명의 사람들은 get a free helmet, 공짜로 헬멧을 받을 겁니다. 라고 돼 있어요. 원래 실용문이 답을 점수를 주려고 만든 문제인데 이번 문제는 정말 할 거 없네요. 그죠?